최정 9단 차렷을 했습니다. 지금 이 백대마가 못 살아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최정 9단과 중국의 자오천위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자오천위 선수 같은 경우는 신진서 구단과 응시배 준결승에서 맞붙은 것으로 유명해졌는데요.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1999년생으로서요, 신민준 구단과 동갑입니다. 바둑은 정말 탄탄하게 아주 끈질기게 끈끈하게 두는 이런 스타일인데요. 최정 구단이 귀를 붙였는데 이 수가 조금 이상한 이런 수입니다. 예, 이거는 그냥 달리는 편이 좀 더 좋은 이런 수인데요. 자, 붙이니까 밀고요. 이렇게 백이 뚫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다음번에 이 형태가 이제 백이 붙이는 수가 나와가지고요. 뭔가 그게 조금 최정 구단이 불만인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붙이고 젖혔는데요. 여기에서 최정 구단이 지금 빠진 거는 뭔가 조금 상대방의 의도대로 도주지 않겠다, 예, 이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가장 쉽게 두는 거는 뭐 이렇게 두는 건데 아래로 빠져가지고요. 백이 위로 늘면 이렇게 있겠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하지만 이으니까 똑같이 됐는데요. 만약에 지금 흑이 여기에서 이걸 밀면은요, 이거 끊어서 요것도 뭐 정석으로 환원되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젖히니까 자오천위 선수가 쭉쭉 밀어갔는데요. 야, 이거는 정말 이 자오천위 선수가 아니면 두기 힘든 수법이다. 뚝심 있는 수법이에요. 이 상변 쪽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엄두가 잘 나지 않는데, 그만큼 최정 구단이 이 두 점 끊긴 게 아팠다, 이런 거죠. 이 자오천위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변 흑집보다 이 중앙 쪽에 뭔가 백 모양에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자, 아주 멀찌감치서 흑 한 점을 협공을 합니다. 지금 뭐 이렇게 3-3 파는 거는 이거는 최악의 선택이죠. 백 세력이 너무 넓어집니다. 최정 구단 일단 대세점을 중앙 쪽을 힘차게 밀어 두었고요. 자, 그러니까 이 자오천위 선수가 잽을 한방 날린 다음에 흑 한 점을 공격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런 공격 방법이죠. 여기서 날일자로 이렇게 두면은 붙이고 여기를 한 번 더 붙입니다. 만약에 흑이 이렇게 둬준다고 하면은 이거는 살긴 사는데 너무 너무 괴롭죠, 흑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뭔가 최정 구단이 행마를 딱 보여줬는데 이 붙인 수가 통렬합니다. 그러니까 최정 9단이 여기서 참지를 못하고 바깥쪽으로 젖혀서 반발을 했는데 이 수가 이 초반에 바둑을 그르치게 만든 이런 한 수였습니다. 지금은 뭐 좀 나쁘긴 해도 이런 식으로 둬서요, 장기전으로 가야 되는데 뜻대로 풀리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최정 9단 바로 이 우하귀 백돌 석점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요거 가면은 이렇게 둬서 압박을 하겠다 이거죠. 요 귀는 어차피 틀어막으면 사는 뒷맛은 남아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자오천위 선수도 보통 바둑이 아니에요. 이 상대방이 이렇게 좀 약간 무리하면은 참지 않습니다. 이게 좀 상대방이 무리할 때 참는 사람이 있고요. 바둑이 괜찮으면은 이 펀치를 날리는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 자오천위 선수는 되게 꼭 참는 것 같지만 상대방이 무리하면은 참질 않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헤딩을 했는데 여기서는 그냥 백이 늘고 나가면은 무난한 이런 수인데요. 이렇게 이제 헤딩을 한 거는 귀에 흑돌들이 못 살아 있다, 예, 이렇게 우기는 겁니다. 만약에 최정 9단이 이걸 받으면은 치중 가서요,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정 9단이 여기를 이제 찝어서 살아뒀는데 이 장면에서 요 들여다본 것, 예, 이 수가 너무 심했다. 이걸로는 그냥 가만히 이어둬서요. 뭐 이렇게 해도 좀 나쁘긴 하지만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건데 진짜 이거는 좀 너무 심했어요. 사실 여기 찝을 때부터 이거는 최정 9단이, 예, 여기 이제 여길 찝을 때부터요, 들여다보는 수를 두려고 했는데, 자, 계속해서 자오천위 선수가 하나 찔러둔 수가 아주 기민했습니다. 계속해서 최정 9단이 이으니까 이쪽을 바깥쪽을 제꼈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완전 난리가 났어요. 자, 단수 치니까 꽉 이어줘요. 얼핏 봐선 백 모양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흑이 지금 단수 쳐서 나가는 거는요, 백이 나오고요. 단수 치면 나가서 여기가 막히는 거랑 석점 잡히는 거, 예, 요 두 곳이 맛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졸지 흑돌 5점이 다 잡혀버렸어요. 그러니까 최정 9단은 백돌을 좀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네 돌이 반대로 잡히게 되니까 여기서 너무 손해를 많이 봤죠. 자, 계속해서 방향 전환을 해서 이 우변 쪽 백대마한테 시비를 거는데요. 자오천위 선수도 최강으로 응수를 합니다. 왜냐면 백의 입장에서도 이 흑돌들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일단 흑돌들을 갈라 놓으면은 뭔가 계속해서 기회, 재미난 기회들이 찾아오거든요. 자, 이걸 끼웠는데 지금 이렇게 두는 거는요, 단수치고요. 이을 때 찌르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흑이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잇고 먹여치고 이렇게 단수치면 흑돌 5점이 잡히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뒤로 후퇴를 했습니다. 집으로 최대한 최정 구단이 뭔가 추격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젖히게 되니까 이 우하귀 쪽 흑돌까지 미생이 되면서요. 지금 이쪽 귀도 바쁘고요. 여기 5점도 위태위태하고, 이 중앙 흑돌도 위험해졌습니다. 게다가 백은 이쪽에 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이 세력까지 있기 때문에요. 정말 최정 구단이 어려운 이런 국면인데요. 자, 계속해서 이제 젖히고 이어둡니다. 계속해서 밀고 끊었는데 지금 이 흑돌을 살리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요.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살릴 수는 있는, 이 연결을 할 수 있는데 백이 하나 이런 식으로 밀어두면은요, 흑돌이 계속해서 이제 고생을 해야죠. 계속해서 고생하다 보면은 여기는 자연스럽게 집이 되고요. 또 다 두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면은 이 좌귀까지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에게 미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이 뭐 죽으나 사나 이 백돌과 한번 수상전을 해보자 하고 이렇게 뒀는데, 이때 이 자오천위 선수가 이 틀어 막은 수로 아예 그냥 끊어버렸으면은요, 깔끔하게 바둑이 끝날 뻔했어요. 이게 진짜 사실 딴 최정 구단도 당연히 이걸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끊는 수가 좋았습니다. 좋은 수였습니다. 이거 끊게 되면은 흑이 101점을 잡을 수가 없는데, 왜냐면은 이 한 점이 따내게 되면은 또 요 석점까지 잡히게 되니까, 그래서 틀어 막았으면은, 아니 끊어 두었으면은 괴로웠는데 틀어 막아서 여기서 살짝 여기서부터 희망의 뭔가 불꽃, 최정 구단의 일단 바둑 스타일로 넘어가게 돼요. 하지만 지금은 뭐 아까는 99.9% 진바둑이었고 지금 99% 진바둑이거든요. 뭐 덤을 한 두 번 최정 구단이 받아도 좋은지가 의문인 이런 바둑입니다. 거의 뭐 20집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쨌거나 이 중앙을 틀어 막아서 그래도 한번 해볼 수 있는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자, 그럼 이제 깊숙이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중앙 쪽에 흑의 라인이 두터워지니까 좌변 쪽이, 좌변 백 세력이 큰 집이 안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켜두었는데 이 눈목자까지 두었으니까요. 뭔가 이제 흑이 끊자고 하는 거 이런 게 신경 쓰이는 거죠. 자, 계속해서 한 칸 뛰어서 이제 지켜두고, 사실 지금은 자오천위 선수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최정 9단 이걸 다 깨도 역전이 안 되는 이런 장면입니다. 자, 여기서 계속해서 이어두고 활용 다 해두고 틀어 막았을 때요. 이때 여기에서 이 자오천위 선수가 흑돌을 잡았는데 이 수가 최정 9단의 노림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손 따라둔 이런 수였습니다. 지금은 이 하변 쪽을 5점으로 그냥 접수를 했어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쪽은 사실 뭐 이런 식으로 흑이 두면은요, 수가 나는 건 맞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요 백돌들이 잡히긴 한데 여기가 훨씬 컸어요. 여기가 훨씬, 이쪽이 훨씬 컸습니다. 요 백돌이 20집인데 이 최정 9단이 뚫고 나오게 되니까요. 지금 나가는 건 단수치고요. 이거 두면 이렇게 씌워서 여기 흑돌 때문에 이 싸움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흑세력이 굉장히 이제 두터워졌잖아요. 요거 두면은 뭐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슬슬슬 나가면은 이게 100이 안 돼요. 뭐 여기에서 그냥 흑이 한 칸 뛸 필요 없이 이렇게 두고 뭐 나와 끊어도, 이게 갑자기 잡혀있던 흑돌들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완전히 여기서 이제 난리가 나게 됐는데, 당황한 이제 자오천위 선수가 상변 쪽으로 붙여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최정 9단이 헤딩을 했는데 막으면 끊으라는 거죠. 요게 이제 살아나긴 했지만 바둑이 워낙에 불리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자오천위 선수가 좀 유리합니다. 그래서 방향 전환을 해서 이 흑돌 석점을 잡자고 이렇게 이제 씌웠는데요. 뭐 최정 9단 입장에서는 이거 잡히면 어차피 지금까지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필사적으로 백의 포위망을 뚫기 위해서 발버둥을 칩니다. 자, 여기에서 최정 9단이 찝었을 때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수가 등장을 하는데, 뒤로 이었어요. 이거. 이 자오천위 선수가 이 이은 거는 진짜 이해가 안 되는 수인데 지금은 이거 무조건 늘어야죠. 여기는. 이게 끊기는 게 좀 찜찜하다 그건데, 뭐 단수 치면은 어차피 이 백돌이 잡히지 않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백이 흑이 산다고 하더라도 흑집을 다 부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연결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두텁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어서 흑이 최정 구단이 뚫어버리게 되니까, 물론 자오천위 선수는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지? 흑이 이렇게 뚫어서 살아가도 본인이 바둑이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어차피 내가 이긴다. 예, 그리고 이 판단은 이제 뭐 정확해요. 근데 이런 거죠. 한 10집 유리한 바둑이 지금 두세 집 정도 유리한 바둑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집 차이가 계속해서 이제 점차 점차 이렇게 줄어들더니 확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최정 구단 입장에서도 뭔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게 이런 여기가 뚫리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끊으면은 중앙에 집이 꽤 생기거든요. 그리고 뭔가 분위기가 좋으니까 야, 이거 한번 대박 터뜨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이런 희망에. 그리고 여기를 또 이렇게 이제 호구를 쳤는데 이걸로도 냉정히 뭐 비슷하긴 한데 이쪽을 달리는 편이 좀 더 알기 쉬웠습니다. 만약에 흑이 받아주면 그때 이제 빠져가지고요. 이렇게 두는 편이 뭔가 변화수가 적었는데, 자, 이거 두니까 붙여가지고요. 이 자오천위 선수는 지금 최정 구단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꿈에도 몰라요. 자, 이렇게 이제 호구를 쳤는데 이게 단순하게 지금 흑이 끝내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순진하게 틀어막습니다. 이수가 정말 문제의 수예요. 자, 여기에서 최정 구단이 차렷을 하니까 이 백대마가 지금 두 집이 없습니다. 백대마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심각해진 자오천위 선수가 여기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걸 아는 거죠. 이렇게 가서 이제 상변 쪽에서 한 집을 만들려고 하는데 최정 구단이 드디어 발톱을 드러냅니다. 여기에서 물론 이제 백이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두면 살긴 하는데 이거는 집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지는 거였거든요. 지거든요. 그래서 이 자오천위 선수가 틀어 막은 거는 정말 방심하고 있던 수여가지고요. 지금은 여기를 먼저 끊었으면 돼요. 사실 흑이 단수 치면은 틀어 막아서 이거는 흑돌이 여기 있느냐 없느냐 하면은 중앙에서 백이 한 집을 만들 수 있는, 이 권리가 반집 정도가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두면 그냥 살아 있으니까. 그리고 흑이 뒤에서 단수 치면 이걸 늘고요. 이때 틀어 막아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앙에 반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차렷은 틀어 막아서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진짜 흑돌이 오게 되니까 백돌들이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확실하게 안형을 파괴하고 나서 입구자를 가는데 지금 그냥 틀어 막는 거는 이제 제껴서요. 이 백돌들이 싹 아웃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자오천위 선수가 급한 대로 뭐라고 해야 되냐, 이 응급처치를 하는데요. 벌써 이거를 딱 젖히는 수, 이 좋은 바둑에서 이거를 젖히게 되는, 이거는 정말 백이 위험할 때 이렇게 두는 거잖아요. 거의 여기서 이제 자오천위 선수가 멘탈이 나가기 시작을 했죠. 자, 그리고 여기도 정말 괴로운데 최정 구단이 물러섰단 말이에요. 단수 치면 이렇게 이제 호구 쳐서 패로 버티려는 거거든요. 끊으면은 뒤에서 단수 치고요. 근데 아니 원래는 여기 호구 두면은 이 백대마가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차렷하고 틀어 막으면 찝어서 어차피 이 백대마가 다 잡히게 되는 겁니다. <laughs> 이게 다 잡혀. 그러니까 이걸 그냥 틀어 막은 거야. 찌르면 이렇게 두려고 버티려고. 다행인 점은 만약에 흑돌이 진짜 여기에 있었으면 이 치중에서 얘가 진짜 다 잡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흑이 치중할 때 다행히 여기 이제 단수가 선수돼서 백이 살 수도 있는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끊고 돌려쳐서 패를 했는데 최정 구단이 중앙을 쓱 밉니다. 눈물 나죠, 이 자오천위 선수. 자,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제꼈는데 사실 지금 꽉 이었어도요, 이어달라는 건데 큰 수가 안 되고요. 아주 좋은 수가 있었는데 붙였으면 거의 여기서 바둑이 끝날 뻔했어요. 따내면 제껴서 이 중앙이 싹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최정 구단이 이 정도면은 많이 한 거 아니냐? 이게 통째로 먹었으니까. 이거 통째로 먹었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바둑이 미세해서 반집 승부입니다. 자, 근데 요거를 뒀을 때 이 자오천위 선수가 꽉 이었는데요. 이거는 소위 말해서 너무 쫄았다. 지금은 백이 바둑이 불리한데 죽기 살기로 버텨야 되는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요거 두면 단수 치고요. 물론 이렇게 두면 이제 패가 나는데 백이 따내게 되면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백도. 흑이 끊으면 먹여치고 돌려쳐서 이 중앙 백돌 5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무조건 백은 죽으나 사나 여기를 헤딩을 날렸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이어서 최정 구단이 빡 두 점까지 살아가게 되니까, 심지어 이게 거의 준 선수예요. 손 빼면 헤딩하고요. 나오면 이거 두고 끄는 다음에 요거 둘 때 이어서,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백돌 5점이 잡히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자오천위 선수가 이게 또 심각한 걸 깨달은 거죠. 자, 계속해서 요 붙여서 흑돌들을 압박을 하는데 이 흑은 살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받았잖아요. 여기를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니까 이 흑은 살아 있어. 계속해서 백이 잡으러 가는 거는요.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두는 거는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둬서 양패가 돼버리죠. 이거 양패가 됩니다. 아주 신기한 이런 모양인데, 그리고 여기를 백이 먹여쳐서 패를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패할 수도 있거든요. 이거 패 같아 보이지만 이것도 패가 아닙니다. 따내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네. 따내면 따내서 패고, 이쪽을 따내는 거는 이어서요. 예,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고 요거 두더라도 따내고, 물론 이제 백이 이쪽을 이으면은 이 패긴 패인데 이건 2단 패기 때문에 단패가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은 패감을 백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자오천 선수가 딱 따냈을 때 최정 구단이 계산서를 내립니다. 이제는 내가 이겼다. 이제는 내가 이겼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최정 구단이 진짜 초반에 대량 실점을 해가지고요. 20집 이상 불리했던 이런 바둑인데, 와, 끝내 집념의 여제, 집념의 여왕, 예, 최정 구단이 결국, 예, 역전을 시킵니다. 이 자오천위 선수가 또 억울한 게, 그렇다고 엄청 백이 많이 불리하냐, 그 정도는 아니고요. 한 두 집 반 정도, 예, 딱 질 만큼, 안전하게 질 만큼 역전을 당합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제 필사적으로, 예, 추격을 하는데 도저히 안 되죠, 이제. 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추격전을 하지만 결국 이 장면에서 자오천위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이 1을 전반전에 최정 구단이 여기가 다 잡혔잖아요. 그래서 거의 뭐 던져야 되는 이런 바둑이었는데 이 자오천위 선수가 진짜 너무 방심을 한 거죠. 사실 뭐 마지막에도, 예, 이것만 늘었어도 백이 지는 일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 된 다음에 이 그냥 틀어 막았다가 최정 구단의 비수 한 방에, 이 비수 한 방에 자오천위 선수의 대마가 비명을 지르게 되는 이러한 바둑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